다 함께 찬송가 251장 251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251장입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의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묻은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계시네.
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비할 수 없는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거짓 죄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출애굽기 26장 15절에서 30절입니다. 출애굽기 26장 15절에서 30절에 있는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편의 길이는 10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 판에 두 촉씩 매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20개를 만들고
20 널판 아래에 은받침 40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쪽 곧 그 북쪽을 위하여 널판 20개로 하고
은받침 40개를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 곧 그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6개를 만들고
성막 뒤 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는 널판 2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 개로 하여 윗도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더리게 하며
그 여덟 널판에는 은받침이 16이니 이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요 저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5개이며
널판 가운데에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낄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부터 내일까지 살펴보게 될 말씀은 성막 기구에 관한 규례 중에서도 성막 본체에 관한 규례를 언급하고 있는 이 장의 두 번째 부분으로 널판 규례에 대해서 널판에 관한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살펴보았던 성막의 휘장과 덮개가 성막 본체의 외형을 다루고 있다면 오늘부터 다룰 널판은 그 골격을 이룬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성막의 골격을 이루는 널판은 모두 48개로서 이렇게 널판은 15개의 띠, 즉 가름대로 연결이 되었고 널판은 은받침 위에 촉으로 고정이 되어서 세워졌습니다.
이제 오늘과 내일에 걸쳐서 이런 널판에 관한 규례가 담고 있는 영적인 교훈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 나눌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본문을 보면 조각목으로 성막 본체를 이룰 널판과 그 널판들을 연결할 가름대를 만들되 그 널판과 가름대는 금으로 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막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고 할 때에 여기에서 그리 귀하지 않는 조각목으로 만든 널판과 가름대는 예수님의 인성을 예표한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널판과 가름대를 싼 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예표한다 할 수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때에 인성과 신성을 동시에 지니고 오셔서 죄인들을 대속하기 위한 대속제물이 될 것을 성막을 통해서 계시하신 겁니다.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성이나 신성 중 어느 한 가지만을 지니셨다면 그는 인류 구속을 위한 대속제물이 되실 수 없었을 겁니다. 만일 예수께서 신성만 지니셨다면 인류의 죄로 인한 고통과 죽음을 친히 당하실 수가 없었을 것이고, 만약에 인성만 지니셨다면 다른 사람과 동일하게 죄인이기 때문에 인류를 구원할 구속주가 되실 수 없었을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흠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피조물인 우리 인간들과 같이 인성을 지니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통과 죽음까지도 친히 담당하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셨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의 성육신은 죄인의 구원을 위한 낮아지심이었습니다. 우린 이러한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통하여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의 상태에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영광의 상태까지 이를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의 그 의미를 기억하고 또 그 낮아지심에 감사하며 우리 또한 그리스도와 같이 그 낮아짐의 삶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본문을 잘 보면 성막의 휘장과 덮개를 떠받칠 48개의 널판이 은받침 위에 촉으로 고정되어 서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막의 틀을 이루는 널판이 흔들리게 되면 성막을 온전히 지탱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널판 밑에 은받침을 만들고 그 위에 널판을 세우되 촉을 만들어서 단단하게 고정하였던 겁니다. 여기에서 널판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의미로 볼 때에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 각각의 성도들을 상징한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널판을 받치고 있는 은받침은 우리의 죄를 위해 자신을 속전으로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 볼 수 있습니다. 그 널판은 우리들이고 그 널판을 받치고 있는 은받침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은받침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전으로 드린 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더욱더 그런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사실은 우리 성도가 자신을 속전으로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서 있을 때에 그 널판이 바로 은받침 위에 세워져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서 그렇게 십자가에 달리시고 속전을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서 있을 때에 세상의 거센 풍파로부터 안전하게 보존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교훈해 주는 겁니다. 이처럼 성막의 널판이 은받침을 벗어나서는 광야의 거센 모래바람을 이겨낼 수가 없을 겁니다. 쓰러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우리를 위하여서 자기 생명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벗어나서는 결코 구원의 안전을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보장되어지는 겁니다. 그 널판이 은받침 위에 세워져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질 때에만 보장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실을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포도나무 비유를 통하여서 포도나무가지가 원줄기에 붙어있지 않으면 과실을 맺을 수 없다라고, 그래서 밖에 버려져서 말라질 수밖에 없었다고 말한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생명의 열매를 맺지를 못하고 결국 버림을 받게 될 것임을 가르치셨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은 오직 구원의 원천이 예수 그리스도뿐이다라고 하는 것, 오직 예수뿐이라고 하는 사실을 잘 알지를 못합니다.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가 아닌 어떤 인간적인 선행이라든지 인간적인 의가 구원의 조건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그런 인간적인 선행이라든지 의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 태어나면서부터 죄로 오염되어 부패하여서 스스로는 구원을 받을 만한 그런 어떤 선도 어떤 의도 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20절을 보면 행위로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선행이나 의로 구원을 받으려 한다면 그것은 헛된 망상에 불과할 뿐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당신 자신을 속전으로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아니, 알 뿐만이 아니라 그 안에서 확고히 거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은받침이라고 생각하고 우리를 널판이라고 생각하여서 우리가 늘 그 위에 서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 널판이 은받침 위에 놓여 있기만 한 것이 아니라 촉으로 든든하게 고정이 되었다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확고히 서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널판을 은받침 위에 고정하도록 확고히 서도록 고정시켰던 촉은 오늘날 우리 확고한 믿음을 상징합니다. 즉 촉이 널판과 은받침을 연결하여서 그 널판을 은받침 위에 견고하게 서게 하였던 것처럼, 더 안전하게 고정시켜 주었던 것처럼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확고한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 위에 견고하게 서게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든든한 구원에 서 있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냥 올려져만 있다면 언제 쓰러질지 모르지만 그 촉으로 고정하여서 그 널판이 쓰러지지 않게 고정하였던 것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세워져 있지 않다면, 교회는 나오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세워져 있지 않다면 언제든지 이 널판은 쓰러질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촉이 은받침에 있지 아니하고 널판에 달렸다라고 하는 것에 주목해야 합니다. 구원을 위해서 성도의 믿음이 필수 조건입니다. 은받침에 그 촉이 있던 것이 아니라 널판에 그 촉이 달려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은받침의 역할을 하는 예수 그리스도는 부족함이 없으십니다. 촉이 필요 없으십니다. 우리에게 그 촉이 있어서 은받침에 고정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어떤 선행이나 자신의 의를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생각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조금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것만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든든히 서게 할 수 있으며 오직 그것만이 우리의 구원을 흔들림이 없이 든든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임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저희들이 그 말씀을 듣고 오늘도 하루를 깨달음 가운데 시작하게 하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들었던 것처럼 우리 주님의 낮아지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의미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저희 또한 그 낮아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 널판이 은받침 위에 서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은받침이 의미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위에 널판인 우리가 세워져 있어야 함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그냥 서 있었던 것이 아니라 촉으로 고정이 되어졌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위에 믿음으로 바로 세워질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저희들의 구원자가 되시고 오직 주님만이 구원의 흔들림이 없이 든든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에게 허락하신 가정들, 믿음의 가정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지는 귀하고 복된 가정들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가정들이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견고하게 세워져서 그 믿음의 촉으로 잘 아버지 견고하게 든든하게 세워져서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어려움과 어떤 바람과 어떤 그런 아버지 하나님 풍파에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예수님께 고정시킬 수 있는, 세울 수 있는 그 촉인 믿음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사 믿음으로 감당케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저희에게는 아버지 은혜가 넘치는 귀한 가정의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기도 제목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필요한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해결돼야 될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풀어야 될 것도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들 크고 작은 어떤 문제들이든 간에 어떤 기도 제목이든지 간에 응답하여 주시고 해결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 안에서 정말로 저희 가정들이 다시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어느 것도 아버지 하나님 넘어뜨릴 수 없을 그런 견고한 믿음의 촉이 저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있게 하여 주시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귀하고 복된 그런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가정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가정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저희 가정들을 통하여서 더욱더 주님께서 많은 일을 감당하여 주시고 저희 가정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쓰임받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가정이 잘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자녀들이 부모 세대들을 뛰어넘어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차고 넘치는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주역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다음 세대의 부흥의 주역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크고 작은 질병으로 인하여서 오랜 시간 투병하는 자들도 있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때로는 너무 잦은 질병으로 인하여서 시험에 든 자들도 있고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의사가 힘들다라고 말하여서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치료가 불가능하다라고 판단되어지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육적인 질병과 영적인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영혼들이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들이 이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시련 가운데서도 결코 주님 외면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돌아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주님을 붙잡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이들을 통하여서 역사하실 것임을, 이들을 치유하여 주실 것임을, 이들을 소생케 하여 주심을 끝까지 믿고 이들을 통하여서 역사하실 뜻이 있으시고 목적이 있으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하나님의 완벽한 응답이 이루어지는 주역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 이 시대에 많은 영혼들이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질 수 있도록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어느 무엇보다도 견고한 촉을 그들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이 달을 수 있도록 이 교회가 그 역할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이 지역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이 그 믿음의 촉을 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주님을 아버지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구원하여 주시기 위하여서 독생자까지 보내주시고 아버지는 그 핏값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게 하여 주시고 그 촉으로 세상의 어떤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이 이 지역에 있는 영혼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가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은혜가 있으므로 그들의 마음이 변화가 되어 삶이 결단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제단에서 기도하는 것들이 능력이 있어서 그들에게 치유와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주님께 나오는 데에 능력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우들과 또 이 지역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임재하여 주시어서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곳으로 발걸음하는 데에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는 데 마음의 감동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들과 교통하여 주시옵소서. 이 역할을 감당하는데 이 교회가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더욱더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제단 되게 허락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충성되이 귀한 사명 감당하는 제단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수많은 일을 우선적으로 하고 주의를 아버지 하나님 뒤로 미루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가장 먼저 주님을 위하여서 헌신하고 충성하겠다라고 하는 성도들이 차고 넘치는 제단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일을 감당하는 가운데에 더욱더 성령의 교통하심이 함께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더 많은 은혜와 축복 가운데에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우리 교우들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선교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선교지의 복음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모든 선교지가 위기이기도 하겠지만 또한 이것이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작은 섬김과 그들에게 마음껏 아버지의 사랑을 전함으로 인하여서 그 선교지가 복음화가 되어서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지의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선교사님 가정과 그 안전에 그리고 평안을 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섬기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 가정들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셨던 저희가 섬기고 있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라스 그 어린 생명까지도 기억하여 주셔서 이들을 통하여서 그 나라 그 지역 일대가 주님의 그 사랑 가운데 거하고 주님을 믿는 자들이 차고 넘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오니 이들이 중심이 되어 이들을 주님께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들고 나온 교우들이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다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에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